당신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전도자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 옆 사람 축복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지금 온 우주가 하나님의 일 속에 움직이고 있어요. 하나님이 움직이신단 말이에요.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이 뭘까요? 온 인류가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그래서 나를 살게 하셨어요. 그 방법이 뭐냐? 그게 전도와 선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 하나님의 모든 것을 소유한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 한 가지만 하면 돼요. 그게 뭐냐? 기도의 생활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누가 하시죠? 하나님께서 하셔요. 내 산업이 이 하나님의 일 속에 있으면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이거 막 능력을 주세요. 하나님의 일 속에 있으면 돼요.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일 속에 있으면 됩니다. 내 삶이 하나님의 일 속에 있으면 돼요. 우리는 착각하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능력이 조금 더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특히 우리 렘넌트들은 이 하나님의 일 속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능력 가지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지혜 주시잖아요. 누구에게 준 것처럼, 저 다니엘에게 주신 것처럼, 너처럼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사람을 어디서 얻겠느냐? 하나님이 네게 모든 것을 보이셨구나. 너처럼 지혜와 총명이 뛰어난 자가 없다. 이게 유일성입니다. 이 능력이 재창조의 능력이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으면 지금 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절대 불가능이 절대 가능으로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게 성경 이야기입니다. 그게 역사의 흐름이요. 우리는 이 시대의 그 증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도 이 하나님의 일, 뭐요? 말씀입니다. 말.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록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에 붙잡힌다는 것이 하나님의 모든 것을 붙잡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능력을 힘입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이 성취되는 거예요. 재앙과 저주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운명과 저주에서 완전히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눈에 안 보이는데 완전히 흑암 속에 붙잡혀 있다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는 거예요. 우상숭배할 필요 없죠. 불안하니까 저 무당을 쫓아가지고 쫓아다니고 부적을 가지고 다니는 그런 망할 짓을 안 씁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 회복입니다. 그 비밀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이십사 시로 바뀌어야 돼. 그죠? 아, 내 인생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 가운데 있구나. 아, 바뀌어야 돼요. 이것 보고 우리의 생각의 틀을 바꿔라 말이에요. 옆 사람 축복합시다. 생각의 틀을 바꿉시다. 이 생각하는 내가 나요. 진짜. 내가 어떤 생각을 하냔 말이에요. 근데 이 생각은요, 우리의 마음에서 나와요. 우리의 마음은 영적 상태에 따라서 변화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게 영적 상태입니다. 내가 어느 어디에 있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느냐 이 말이에요. 네 마음과 생각을 뭐 하시리라? 지키시리라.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리스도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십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셔요. 그래서 우리는 생각의 틀, 옛 생각의 틀을 바꿔야 돼요. 이게 나의 영적 상태가 되는 거예요. 어떤 생각의 틀을 바꿔야 돼요? 내가 사람의 일만 생각했던 나의 영적 상태가 바꿔야 돼요. 사람의 일. 사람의 일이 뭐요? 여러분, 지금 베드로가 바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최고의 신앙 고백을 합니다. 하고 난 뒤에 예수님이 그 신앙 고백한 제자들 앞에서 이제 비로소, 오늘 본문에 그랬죠. 이때로부터 이 신앙 고백이 있고 난 뒤부터 비로소 말씀하셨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지상 최고의 사건이 어떤 사건일까요? 한 가지만 얘기한다. 물론 예수 탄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이 지상 최고의 사건입니다. 모든 인류의 운명과 저주가 완전히 끝난 사건이요. 다 이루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뭐라고 그랬죠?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는 자에게는 뭐요? 미련한 것이요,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무엇이 됨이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여러분, 예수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이 하나님의 능력이요 모든 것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발견돼야 돼요. 아, 그렇구나. 사람의 일 전부 내 중심이에요. 우리는요, 구원 받았어도 자꾸 내 기준 속에 삽니다. 그죠? 내 기준, 내 수준, 내가 가지고 있는 표준. 근데요, 이게요, 전부 내 기준, 나의 수준, 나의 표준은요, 그 배후에 하나님의 능력을 망각시키는 사단의 세력이 존재하고 있음을 우리는 발견해야 돼요. 신앙 고백을 하고도 자꾸 내 수준 속에 머물어요. 내 기준 가지고 얘기합니다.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의 기준이 바뀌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 사람은 될까? 하나님의 능력이면 됩니다. 정말 이 생명의 복음이 들어갈 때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은, 그래서 우리는 아, 저 사람 열심히 똑바로 가잖아요. 하나님의 기준은 정말 하나님의 이 사실을 믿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믿느냐. 하나님의 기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종교와 율법이 기준이 아니요, 복음이 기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은혜가 넘쳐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준은 나의 능력, 내 가지고 있는 게 기준이요, 그게 우리의 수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이 수준이요, 우리의 수준의 기준이 아니에요. 어떻게 우리가 이 일을 이룰 수 있을까? 세계복음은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수준 갖고는 안 돼요. 하나님의 능력이면 절대 가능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표준은요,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지난 주간에 제가 그 강사단 훈련 속에서 이박 삼일간 훈련을 받는데, 아, 그렇구나. 우리가 틀이 안 바뀌면 우리의 표준은요, 뭐 성공의, 성공이 우리의 표준이 됐어요. 전부 다 이 땅에 이루어진 것이 우리의 표준이에요. 저 사람이 얼마나 좋은 차를 타느냐, 얼마나 좋은 집에 사느냐, 얼마나 돈을 갖고 있느냐. 하나님은 그게 아니에요. 이 땅에 있는 게 아니에요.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의 표준이요, 구원받은 우리의 표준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 그 하나님 나라의 축복이 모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누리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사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짓짐 벗고 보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여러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죽어서 천국 간다 그 정도가 아니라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이 나의 모든 걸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면 그 사람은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오늘도 이 은혜가, 이 믿음이 회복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생각의 틀을 바꾸고 이제 나의 일이 아니고 육신적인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에 붙잡혀야 돼요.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성경이 나를 증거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일, 그리스도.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어요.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그래서 은혜 아니면 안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밖에서 무슨 능력을 얻었다, 반드시 실패합니다. 왜? 그, 그 중심이 뭐요? 나요. 창세기 삼 장. 내가 하니까. 여러분이 열심히 노력했더니 어떤 자리에 올랐다. 그리스도가 필요 없어요. 내가 열심히 하니까 됐어요. 이게 착각하는 기준입니다. 세상은요, 내가 열심히 해서 그래요. 그런데 그 배후에 뭐가 있느냐? 하나님의 능력만 모르게 만드는 사단이 배후에 역사한다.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부인합니다. 왜? 내가 열심히 해도 되니까. 그게 창세기 삼 장 사단이 노리는 방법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밖에서 성공을 이루었다. 그렇습니다. 복음으로 바뀌어져야 돼. 아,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안 되는구나. 요한복음 육 장 사십구 절에 사십 절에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셔요. 하나님의 뜻은 아들을 믿고 영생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은 구원이요. 하나님의 뜻은 구원받은 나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전도자의 삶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틀을 바꿔야 돼요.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여러분, 오직 복음에 붙잡히지 아니하면 내 인생에 중요한 것이 다 뒤로 밀려가요. 하나님의 일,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땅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오늘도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표적으로 우리에게 증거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는 것이요, 복잡하지 않아요. 너무너무 간단해요. 내가 하나님, 내 일생에 하나님의 일 가운데 있구나. 이게 언약 속에 있는 삶이요. 커버넌트. 내가 하나님의 일 속에 있구나. 나의 일생이 하나님이 주신 비전 속에 있구나. 내 산업이 이 비전을 이루는 하나님의 응답 속에 있구나. 이삼칠 나라를 살리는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의 산업과 우리의 기능과 우리 학업 속에 하나님이 준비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비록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말씀 성취의 능력이 그 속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세상과 싸우지 않아도 이길 수 있는 창조의 능력, 유일성의 응답, 오직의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똑같이 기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른 거예요. 오늘도 이 은혜가 넘쳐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생각의 틀을 깨라 이 말이에요. 오직 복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주신 절대 이유로 바뀌어야 돼요. 흔들리지 마세요. 내가 좀 안 된다고 틀이 바뀌어야 돼요. 이 믿음이 회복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로 이 생각의 틀을 깨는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승리하는 완전한 제자의 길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거는요, 단순히 아 내가 잘하면 되겠다 이 정도가 아니요, 하나님이 완벽하게 포장하셨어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아니, 최고의 제자에게 예수님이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 이 말은 무슨 말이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제자 너를 통해서 사탄이 나를 넘어지게 하는도다. 이 눈이 열어져야 돼요. 제자는요, 육신적인 감정 속에 있는 게 제자가 아니에요. 사단의, 더더욱이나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자. 할렐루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자가 제자요. 날마다 하나님의 일로 내 인생이, 나의 삶이, 내 생각이 날마다 갱신되어지고 틀이 바뀌어지는, 혁신되어지는 이런 응답의 사람이 바로 완전 승리하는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 키가 뭐요? 제자의 키는 다른 게 아니요, 말씀에 반응하는 자요. 여러분, 우리가 베드로 알잖아요. 지금 마태복음 십육 장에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 살아계신 하나님, 최고의 오리지널 신앙 고백을 한 제자요. 그런데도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을 얘기하니까 예수님 그리 마옵소서. 절대 예수님은 그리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우리는 잘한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거스를 때가 있어요. 뭐가 기준이 되니까? 내 기준이 나의 기준이 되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이 하나님의 기준보다 앞서가니까. 내 수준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니까, 하려고 하니까 수준, 그렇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의 축복을 약속하셨어요. 이십일 절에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라. 여러분, 제자라는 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모든 겁니다. 예수님도 열두 명의 제자 남겨놓고 갔어요. 참된 제자의 응답을 누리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자는요, 다른 거에 붙잡히는 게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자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나의 참 제자가 되고. 여러분, 제자의 축복을 누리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를 따르라 그랬어요. 예수님 따라가는 게 제자예요.
예수 따라갑시다. 할렐루야. 예수 따라가는 제자가 누구요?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아, 예수님이 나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구나. 이제는 내 인생이 그리스도로 끝났는데 내가 살아야 할 이유는 이제 생명 살리는 것이 내 인생의 미션이구나. 이 속에 나의 모든 것이 다 걸려 있구나. 오늘 또 이 은혜가 넘쳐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제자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 너를 부인해라 그랬어. 제자는 누구냐? 나를 부인하는 거예요. 우리는 내 삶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 꿈이 있어요. 좋은 가정을 이루고 좋은 자식 만나고 성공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사는구나. 자기 기준 속에서. 그 기준 아니면 낙심합니다. 나는 없어요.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나는 죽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 할렐루야. 오직 그리스도. 내 삶은 그거요. 이 속에 내가 있습니다. 우리 가정이 있어요. 내 자녀가 있습니다. 내 남은 인생에 나, 내 산업이 이 속에 있어요. 나는 없어요. 그런데 그게 모든 거예요. 오늘도 이 은혜가 넘치는 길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증인. 이 비밀이 있다면 한, 할 수, 내가 해야 할 일 한 가지 있어요. 이 능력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오직 성령 충만. 이 믿음의 사람. 그런데도 그리 마옵소서. 이런 베드로요. 또 이 말씀을 통해서 베드로를 깨닫게 하십니다. 이 말씀의 능력과 참 제자의 축복이 어느 때 열매 맺어지느냐 합니다. 예수님 따라가는 자는 누구요? 내게 주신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요. 십자가가 뭐요? 왜 십자가가 필요죠? 아, 고난 받아야 돼? 아니요. 내게 주신 십자가는 생명 살려야 할, 분명히 져야 할 십자가가 있어요. 오직 복음을 위하여. 그렇습니다. 내 삶은 복음을 위한 전도자의 삶이요. 그러면 우리가요, 사람과의 만남 속에서도 그렇습니다. 이 복음 때문에 져야 할 십자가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발견되는 것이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는 지름길입니다. 그냥 죽는 게 아니요. 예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부활의 영광이 따라온 줄로 믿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죽는 자, 십자가 지는 자는 하나님의 영광이 더불어 오는 거예요.
오늘도 이 은혜가 넘쳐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이 복음 때문에 그리스도의 언약 속에 세우신 교회, 내가 져야 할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주는 십자가는 가볍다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니까, 부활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니까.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내게 주신 십자가가 있어요. 그러면 뭐 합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누리면 돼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 일을 이룰 수 있도록 내게 성령 충만 주옵소서. 이 생명 살리기 위해서 아무도 가지 못하는 가야 할 노바디. 그렇죠? 아무나 갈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왜? 어려운 것만 보니까. 십자가의 영광을 보지 못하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이 확증된 언약이 믿어지지 아니하면 갈 수 없는 그곳. 그죠? 그러나 이 능력에 잡힌 자는 갈 수 있어요. 오늘도 이 은혜가 넘쳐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 그리스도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자, 생명건 헌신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시잖아요. 네가 어디에, 네가 진짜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고 여기에 올인하는구나. 하나님 아세요. 누가 안 알아줘도 돼요. 하나님, 옆 사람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게 믿음이란 말이에요. 생명건 헌신. 저 마가다락 오늘도 이 은혜가 넘쳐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은 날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자요. 보는 자요. 이 은혜 속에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날마다 이 말씀을 성취하시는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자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에 보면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다고 그랬어요. 보여집니까? 하나님의 영광에 붙잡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축복, 축, 충만하면 보여진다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할렐루야. 날마다 믿음을 통해서 확신과 하나님의 영광이 보여지고 누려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보여야 돼요. 아, 하나님은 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성취하시는 언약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이구나. 이걸 이루시는, 기도할 때 응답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구나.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에 붙잡힌 자, 하나님의 영광 속에 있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응답과 축복을 누리는 우리 임마누엘 교회와 모든 삶이 되어지고 모든 발걸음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일로 이십사 시 합시다. 하나님, 생명 살리고 제자 세우고 교회 살리고 전도와 선교하는 내가 되게 하옵소서. 내 삶이 이십사 시가 이 속에 있게 하옵소서. 내 산업이 오직 여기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십오 시의 능력을 주옵소서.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 내 일생을 통해서 생명 살리고 제자 세우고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진짜 전도 운동하는 나의 현장이 되게 하옵소서. 이 응답의 주역으로 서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잠깐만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참된 제자의 축복 속에 있게 하옵소서. 우리 한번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일만 생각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누리는 참된 제자의 축복 속에 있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각의 틀을 깨게 하옵소서. 완전 승리하는 제자의 길 속에 있게 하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오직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기준, 내 수준, 내 표준을 벗어나지 못하는 나의 생각의 틀을 깨게 하옵소서. 완전 승리하는 제자의 길에 있게 하옵소서. 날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능력의 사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권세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